빙속 여제가 돌아왔습니다. 삼 년 만이죠. 한국 여자 스피드스케이팅의 이상화 선수가 이천십육 종목별 세계선수권 대회 오백 미터에서 삼 년 만에 다시 정상에 올랐습니다. 이 위, 삼 위와 영 점 팔 초 이상 벌린 압승이었는데요. 화려한 귀환, 그녀의 소감은 어떨까요?
다시 정상의 자리에 올라오게 돼서 되게 기쁘고요. 그리고 어, 소치 때의 느낌을 어떻게 찾느냐가 관건이었던 것 같은데 어, 작년 월드컵 일 차부터 타면서 지금까지 계속 연습을 하면서 어, 잘 찾은 것 같아요.
이상화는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처음 스케이트를 신었습니다. 학창시절 생활기록부에 취미도 스케이트, 특기도 스케이트, 장래희망 역시 스케이트 선수라 적어넣을 정도로 운동에 푹 빠져 지냈습니다. 집안 사정이 넉넉하지 못했지만 아버지는 딸을 뒷바라지하기 위해 삼 년마다 적금을 부었다 깨는 일을 반복했고, 이런 부모의 뒷바라지 덕일까 그녀는 이천십 년 밴쿠버 동계올림픽의 오백 미터에서 아시아 여성 처음으로 금메달을 따내며 일약 스타덤에 올랐습니다. 이때부터 이천십사 년 소치 동계올림픽까지 그녀는 탄탄대로를 달렸지만 지난해 한 차례 시련이 찾아왔습니다. 무릎 부상으로 세계선수권 오백 미터에서 오 위로 떨어진 건데요. 또 월드컵 대표 선발전에서는 어이없는 실수 때문에 실격되는 황당한 일도 겪었습니다.
네, 손등에 걸쳐져 있었어요. 근데 저는 이게 이제 속도가 나면 또 빠질까 봐 저는 또 그냥 뺀 거죠. 근데 그게 실격인 줄 몰랐고요. 저는.
이런저런 악재로 마음고생이 심했던 이상화, 빙속 여제라는 자신의 자리를 되찾은 뒤 에스엔에스에 많이 떨리고 힘들고 외로웠지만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 기쁘다는 소감을 남기기도 했습니다. 네, 이상화 선수의 폭발적인 힘은 이 단단한 허벅지에서 나온다는 말이 있죠. 그녀의 허벅지 둘레는 어느 정도일까요? 제가 줄자를 좀 가지고 나왔는데요. 이십삼 점 육 인치라고 하니까 한 이 정도가 되겠네요. 마른 여성의 허리 둘레와 맞먹을 정도입니다. 이상화는 허벅지 단련을 위해 지옥 훈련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. 타이어를 매단 채 자전거로 산길을 오르내리고 역기를 어깨에 얹은 채 앉았다 일어났다를 반복하는 스쿼트 동작도 매일 잊지 않았다는데요. 이십삼 점 육 인치 그녀의 단단한 허벅지는 피나는 노력의 결과물이었습니다. 네, 모처럼 환하게 웃고 있는 이상화 선수. 다시 시작된 그녀의 질주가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까지 계속되길 응원합니다.